여기 보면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은 게 있어요. 하고 요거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
기본적으로 화질이 가장 좋은 게 있다는
그리고 유튜브에다가도 바로바로 다 올릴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십오 분 이상은 안 올라가는데 어느 시점이 되면은 승인해줘요, 유튜브에서. 그러면 한 시간 이상 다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도 이렇게 했는데 여기 보시면 요게 그, 음, 요거하고 요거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보시면
유튜브에서 어떻게 찾죠? 생방송 하는 걸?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해주면
생방송 한 건 제가 올려놓은 거죠? 볼 수 있어? 있나?
머리 흔들리네.
어, 이거 없네. 이거 화질 어떠세요? 이거 그냥 카메라로 찍은 거거든요?
이런 괜찮은데?
이거는 유, 유스트림을 찍은 게 아니에요. 화질이 더 좋아요, 이게.
그러니까.
네. 근데 여기 꺼보고 여기 왜 없지? 여기 있다. 보면은 그거는 좀 선명했잖아요. 근데 요거는 선명한 조금 이렇게 퍼진 감은 있지만 조금 에이치디급이 아니기 때문에 좀 이렇게 퍼져요, 느낌이.
음,
보시면 요거 똑같은 내용인데 제가 테스트하려고 하나는 캠으로 찍었고 핸드폰 찍었어요. 근데 문제점은 이거는 제가 고정해 놨기 때문에 흔들림이 별로 없어요. 근데 아까 그 찍은 거는 퀵비디오라는 건데요. 그거는 거치대만, 핸드폰 거치대만 하면은 이거보다 퀄리티 더 좋게 나와요. 에이치디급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차이가 나죠.
음, 음.
이거는
이것도 좋은 거.
이거는 이제 퍼지죠.
음,
근데 아까는 좀 더 선명했어요. 이거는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제가 최대한 가까이 뒀어요. 촬영할 때 얘기하실 때 바로 앞에서 촬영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음.
목소리도 잘 들리고. 그게 아니면 아까 그 퀵비디오 같은 걸 이용하셔가지고 찍으시면 더 좋죠.
퀵비디오.
네, 그거 제가 여기 해놔, 해가지고 왔어요. 보시면 하나 이제 팁을 보면은 이제 생방송하는 방법이 유스트림도 있지만 뭐야 이거 이제 핸드폰에서도 한번 해보시고요.
네.
그리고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퀵비디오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어떤 거?
핸드폰에서 퀵 큐 아이 케이 비디오라고 검색하시면
유스트림 티비에서 연결하시면 영상으로 아까 소셜스트림
에이치디까지 지원되는 생방송 채널이에요.
게시글로
티아이케이?
예.
아, 이거 좀,
저는 촬영할 때 핸드폰만 있을 때는 두 번째 걸로 많이 쓰거든요.
아니, 거기서 그 대시보드가 그냥
근데 문제점이 생방송은 나가긴 하는데 조금 불편해요, 유스트림보다.
유튜브를 일단
하지만 녹화시키고 할 때 더 좋아요.
그다음에 아니, 유스트림
녹화시켜가지고 유스트림에 바로 올릴 수가 있으니까 시켜서 쓰시면 좀 퀄리티 있게 핸드폰에도 저장되고 바로 그 퀵비디오 사이트에도 바로 저장이 되니까
홈페이지에 나와서
음.
핸드폰에서 바로 그냥 유, 유스트림에 올려도 되고, 드롭박스가 있으시면 드롭박스에도 바로 올라가요,
커뮤니케이션
촬영한 내용이.
어, 좋네요.
예, 그래서 괜찮아요.
그다음에
그래서 핸드폰이 지금 데이터 요금이 무제한이 아니시면은 무제한으로 바꿔주시고 해주셔야 돼요. 돈 많이 나갑니다. <laughs> 네, 많이 나갑니다.
사 세대면은 사 세대면 다시 무제한으로 바꾸려면 못 하잖아요.
아, 예.
그쵸. 그러니까 무제한을 해놓으시고 하시라고요. 왜냐하면 비디오가 데이터가 많이 나가겠죠, 한번 촬영할 때.
아, 여기
그래서 그런 걸 좀 감안하셔가지고 하셔야 돼요.
거기서 저기 인도로
그리고 여기 보면은 두 번째 거는요, 젊은 애들이 많이 쓰는 채널이에요.
퀵비디오?
그러니까 두 번, 세 번째.
아, 저스틴 티비.
네, 저스틴 티비. 그리고 유튜브는 이제 다 쓰시고요. 그리고 아, 아프리카 티비하고, 아프리카 티비는 다 아시죠? 모르시나요? 요거는 그냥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 아프리카 티비도 똑같습니다. 생방송도 할 수가 있고 채널 만들어가지고 본인 채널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핸드폰용으로는 올레온 에어 있잖아요. 요것도 괜찮아요. 핸드폰으로 찍기에는. 핸드폰 전용으로 나온 거예요.
제가, 제가 좀 전에 이게 스마트폰으로 저 유스트림 방송을 뒤에서 찍어봤는데 화면이 영 안 좋잖아요.
네. 당연히 안 좋죠.
그 퀵비디오를 깔으면은, 깔아놓으면 더 좋다?
더 좋죠. 네, 당연히 좋죠. 한번 해보세요. 확실히 확 차이가 날 겁니다. 깜짝 놀랄 겁니다. 어떻게 이게 이렇게 됐지 막 그러면서.
깜짝 놀랄 건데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네.
<laughs> 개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에서 우리가 강의나 이런 거 보실 때 테드에어라는 거 있어요. 테드에어. 테드에어라고 있거든요. 핸드폰에 테드에어라고 검색하시면 쉬는 시간이나 짬나는 시간에 테드에어 들어가시면 되게 유명한 분들이 강의한 자료들이 여기 안에 다 있어요.
있어요?
되게 유용한 자료들이 많아요. 근데 가끔씩 번역이 안 되는 영어로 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나마 괜찮습니다.
아니, 여기 다 정리해가지고 해도 스마트폰 안 되는데 스마트폰에도 연결하는 게 있나 보네.
들으시면 도움이 많이 되세요.
지금 생방송 한 거 어디서 찾아보죠? 찾아볼 수 있습니까? 여기서?
어떤 생방송?
생, 생방송, 방금 생방송 했
본인 채널로 가시면 있죠. 본인 채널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죠?
아니, 지금 찾아보면
유튜브 보는 사람?
지금 본인 거예요? 지금 생방송 하고 있으세요?
그냥 아까 찍었는데
한 거 이거는
이걸
싫어요. 이거 아니에요.
그냥 지금 진짜 녹화했다가 다시
아, 네. 이거 맞아요. 지금 이게 녹화된 거죠. 저도 지금 녹화되다가 한번 인터넷 상태가 튕겨가지고 날라갔네요, 한번.
찾아놓고 옛날에 한국은 똑같이 사과도
지금 저도 지금 다시 됐는데 아까 한번 튕겨서 날라갔습니다.
음, 이게 하나씩 정해져
아까
보시면 지금 오 분이거, 오, 오 분이거든요.
아까
아, 튕겨가지고 아쉽습니다. 녹화를 좀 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하나까지 이어져 있어갖고 아, 서로.
나와서
되시나요? 네.
이거 안 돼요.
네, 여기서 여기 보면 생방송 아니 누르시고 나서 이제 위에 거 해주시면 이렇게 뜨죠.
트위터로만 돼도 하면 돼요. 예. 채널. 예.
이제 생방송에서 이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보시면 이거 보셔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보면 트위터 연결 되어 있고요.
예. 음.
페이스북 연결 안 되어 있잖아요. 지금 컴퓨터에 지금 세팅이 안 돼
예.
다 돼 있잖아.
있으세요. 안 돼 있으시잖아요. 다 연결.
어디야?
또 연결 누르시고
아, 아까 연결 끊기가 연결까지 해놓으셨구나.
하셨어요?
했고, 아니요, 이게 맞아요. 유스트림 연결.
그래요?
음. 이게 지금 세팅이 안 돼 있으시죠? 여기 활성화가 안 되시죠?
아, 그거 분명히 소셜 거기까지 갔는데 이상하다 했어.
연결 끊기면 이게 막 처음에 음.
네, 여기 아이디하고 입력하시고 이게 세팅이 안 돼 있으세요. 거꾸로 하셨네요.
예.
거꾸로.
그렇구나요.
끊기 누르시면 끊기는 겁니다.
예, 오히려?
아,
연결 누르면 연결되는 겁니다.
그럼 채널에서 어떻게 해요?
예.
그러면?
응?
좀 나아진 것 같.
옛날 하고 보니까 아직 알아갖고
좋아요.
아, 벌써 하고 있으세요?
유스트림 채널
아니 그러니까 퀵비디오를 깔고요.
네, 깔고요.
유스트림을 좀 했더니
깔고 유스트림.
네.
비슷한가?
유스트림 없어졌어.
아니고 유스트림 하는 게 아니고 퀵비디오로 까셨으면 퀵비디오로 하셔야죠.
그래요?
예.
아니 그 유스 그 퀵비디오는 생방송 이 유스트림 가가지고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유스트림하고 서비스가 다른 거잖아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거?
<laughs>
아니 저는 이거를
이 동영상 찍는 것만 거죠?
네. 네.
아니 저는
이게 연결 끊기 끊기로 가는
예, 맞습니다.
찍으면서 바로 올라가는 건 예.
화질만 좋은 거야.
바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거, 거꾸로 했어요.
유스트림, 유스트림하고 다른 사이트예요.
거꾸로.
녹화용으로 쓰시는 게 더 좋으세요.
여기는 여기는 생방송하는 거는 아프리카하고 유스트림밖에 없는 거예요?
하고 온에어예요.
저스틴? 아,
아니, 이게
액세스 허용
네.
유스트림에 없는 거는 어떻게
다운로드 하셔야죠.
거꾸로 거꾸로 했을
아니, 그 옛날에 다 받아놓은 건데 어느 어느 폴더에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모르.
다 받아놓은 게 있는데 없어졌는 거예요.
액세스 허용?
네, 어, 있네요.
음. 있었는데 없어졌어.
뭐 끊기로 해야 오히려 되는 건가.
음.
아니요, 끊 끊으면 끊어지는 거예요.
아니요, 그럼 이제 된 거예요. 된 거예요. 된 거예요.
유튜브도 유튜브도요?
네, 된 거예요. 된 거예요. 네, 된 겁니다. 없는데?
없어요?
음, 다시 눌러보면은 있으면 설치됨 이렇게 되고 안- 없으면 다시 설치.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시 까세요. 그리고 누구 거지, 근데?
제 거요?
플레이 맘대로.
어디 가서 네.
네,
나는 그걸 했었는데 또 나왔어.
앱에다가 앱으로 강의를
앱으로 해가지고
그를 가게에서 또
어, 거꾸로 나왔어.
그 뭐냐 검색에
네, 숙제는 네.
이런 이런 그
검색해서
거기다가 유스트림
동영상을
네.
쳐가지고
지금 이제
공유.
치면은
에, 제 메일로 보내고 싶다 이거죠.
메일,
너무 용량이 커서 안 된대요.
그러면은 여기 메일.
이메일.
이메일 하신 다음에
그러면 이제 핫메일로
이 처음에
네.
응.
검색
예.
하면
유스트림 하고는 안 오나?
핫메일 공이 문자
네?
네. 전송하면 돼요.
전송하면 돼요?
예, 제가 받아요.
근데 여기 지금 보니까 저기만 왔어. 아까 보낸 게
그냥 가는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요.
전송했습니다 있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음, 음.
동영상인데
두 개 다 들어와요? 그럼 저거 봐, 저거.
드랍박스에 그냥 들어가도 돼요.
그게 낫겠는데요? 용량이 커서 안 가나 봐요.
음,
핸드폰이 막, 지금 뭐 용량을 막아놨는지
그거는 화면이고
드랍박스 안에.
나도 지금 방송
드랍박스에 세팅 해놓으셨나요? 자동으로 업로드 되게?
예, 예.
업로드가 되나 없나 해보시면 드랍박스가 세팅이 돼요.
근데 그거는 그거는 저기잖아.
아, 그러니까 이건 찍기만 하지 저는 유스트림을 모르잖아요.
와이파이 뭐 이거 무제한이세요?
유스트림은 찍을 때는 화면이.
아니요.
아니요.
무제한 아니세요?
예.
네.
이거는 와이파이에서만 되게 올라가게 되어 있어서 안 올라갈 때, 안 올라가죠.
지금 안 올라가네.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놓고 여기 하나가 더 세팅이 돼요.
음,
이거 클릭하시면 모든 파일로 해놓으시면은 바로 찍는 즉시 올라가요.
음, 그러면 이게 지금 그 사, 쓰, 포지?
포지신가요?
이게 몰라요. 뭐 노트북 갤럭시 노트에서는 뭐 무제한이 안 된다고 그러는데 그럼 비용이 많이 올라가나?
음, 조금 올라가죠.
그럼 그냥 해보세요. 그렇게.
이렇게 되면 이제 된 거예요.
그러면은 어디로 올라가는 거죠?
이거는 드랍박스에 바로 올라갑니다.
드랍박스 고정을 안 해놔도
예, 하면은 그냥 그 카메라 업로드 돼 있는 폴더에다가 바로 올라가요.
업로드되는 그게 지정이 되어 있나요?
네, 그거로 그냥 바로 올라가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 지정을 아까 그 해놔야 되는 거 아닌가?
지정을 안 해도 그냥 그 폴더 안에 들어가요.
그러면 저건가? 여기.
저는 이제 이렇게 드랍박스를 보면은 찍어놓은 게 있거든요.
지금 설치 중.
그러면 드랍박스.
아, 이거 카메라 업로드 여기서 들어간다고요?
예, 카메라 업로드. 여기 보시면 카메라 업로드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그래서 보시면 여기 안에 다 올라 업로드 된 거거든요. 여기 보면 요 카메라 요거도 올라가 있죠.
예, 그러네.
다 올라가요. 사진 제가 촬영한 거거든요.
네, 네.
진주 가서 촬영했던 내용 다 올라갔어요. 그리고 조금 전에 촬영했던 내용 다 올라가잖아요.
그럼 밑, 이 순서를 맨 밑으로 내리는 모양인데
여자들은 얼굴 이렇게 찍는 거 되게 쑥스러워해요.
이게 내려간다고요?
이게 위로 안 되고 이거를 조정할 수가 있나요?
반대로 되네.
다 찍었는데 뭘 찍지 마. 그래도 다 지워요.
새로
이미 때는 늦었어.
설정해서.
옛날에 그랬잖아요. 어떤 사람이 광고를 뿜기면서 동지들 피하시오.
안 되네요. 세팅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미 때가 늦었어.
그러면 지금도 그렇게 돼 있어요? 저처럼?
저 아니요, 요거는 이제 컴퓨터니까.
음, 여기하고 다르다는 거죠?
걱정하지 마요. 이번에
똑같, 예.
낙사지구나 이게.
이건 이제 순서를 정할 수 있는데 여기는 순서를 정할 수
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업로드 방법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아니, 없어요.
없어요?
예.
음,
이게 좀 불편해요. 불편해요. 이게 아이처럼 똑같이 따라했구나. 원래는 이게 거꾸로 돼야 되는데, 네, 좀 보니까.
그렇지. 그러면 이게, 이게 지금 오십오 분 아닌데?
조금 전에 찍었죠, 그거. 아까 전에.
오십오 분 전에 수정된 건데?
예, 여기 올라간 거죠.
이렇게 누르니까 이게 나오는데 유스트림 생겼잖아요.
아까 전에 뭐 용이성하고 이거 무료 뭐 이런 거 올라간 거죠.
음, 음,
누르고 방송하게 눌러야지.
내가 저기 사진이
음,
여기 있네.
아니고,
이거 보여드리면 돼요.
찾아보기는 뭐예요?
몰라.
아까 퀵비디오로 찍은 게 여기 있네요.
찾아보기 아까 나온 거.
올라갔잖아요, 바로.
그럼 그동안 했던 걸 찾아보는 거예요. 뭐예요?
아까 퀵비디오 찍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요걸로 보면 좀 퀄리티가 조금 더 느낌이 오겠죠.
음, 음, 음.
크게 볼 수 있어요.
어, 우리가 thank you, thank you 할 때 보면 어,
어때요? 여기 퀵비디오로 찍은 겁니다. 화질이 더
찍어,
티에이치가 붙어 있는데요.
좋죠?
찍어서 올리신 거라고요?
예.
T하고 H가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퀵비디오로 찍으시, 찍으면은 지금 드롭박스에 바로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Thank you 할 때 이 소리는
또 올라가면 그거를 유튜브에다 바로 올리죠.
티에이치를 기억하게 하기 빼자는 것이 바탕이 되어가지고 영미인들이 T와는 다른 발음으로 발음하는구나.
근데 지금 제가 손으로 찍고 있어가지고 흔들림이 있지만 요거 이제 그 거치대 하나 사셔가지고 잘 놓고서 찍으면은 그냥 찍는 것보다는 퀄리티는 워낙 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티귿을 갈라서요. 티귿을 보는 게 아,
이거, 이건가요?
좋죠. 예.
티귿을 갈라서 발음한.
네, 요거입니다. 근데 계정하고 좀 하셔야 돼요, 세팅.
사용자 계정은 뭐예요, 이거?
뭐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자기 아이디.
뭔 아이디를 넣어야 돼?
시험 시험
그러면 다음에 생방송 할 수 있다, 없다?
있겠.
<laughs> 있다, 없다.
있을 수도 있겠다. 있기 없기.
있다고요?
있을 수도 있겠다. 있기 없기.
애매합니다.
하나뿐이 안 되면 안 돼요?
네, 왜냐하면 한번 껐다 켜야 돼요. 이게 조금 시간이 걸릴 수가 있어요.
지금 한국 사람으로 왜 안 되는 이거?
왜냐면은 여기서 세팅 해놓고
근데 이렇게 하면 이게 방송하기 누르면
자기 아이디 아, 비번
좀 있으셔야 보셔야 돼요.
오픈하기.
내가
블로그에서 좀 많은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이게 사페니가 잘 깨끗하게 청소를 해놔.
내일
맨날 그거 있잖아.
네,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
다 지워지고 안 보여.
네, 궁금한 거.
재밌죠?
재밌었나요?
예.
진짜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솔직히 많이
감사합니다. 오늘 아, 전반부에 아주 유익한 강의가 저희들한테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러니까 늘 페이스북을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블로그도 페이스북은 하면 다 날아가 버리는데, 사실 기왕에 하는 거 일기 형식으로 블로그에 올리면서 페이스북에도 이렇게 날아가는 그런 방법을 우리가 아주 배웠습니다.
맞습니다. 와, 네, 맞습니다.
이거 유용하고, 어, 유스트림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했었던 걸 다시 한번 복습하는 차원에서, 근데 아시다시피 같은 거라도 몇 달 만에 또 바뀌고 하니까 늘 배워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음.
저는. 그러면은 오늘 이제 내일부터는 아마 이제 블로그를 여러분들이 좀 지속적으로 하셔야 되지 않을까.
아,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제안을 드리면은 블로그에 이거는 이제 제가 시간이 되면 해드릴게요. 보시면, 아, 여기 있네. 블로그에 보시면 제 블로그를 그냥 한번 참고 한번 해드릴게요. 이왕 제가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시간을 내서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대문을 이렇게 꾸며놨잖아요. 꾸며 이쁜가요? 안 이쁜가요?
이뻐요.
네. 이거를 지금 본인들의 사진하고 그런 내용을 정리해서 주시면 제가 해드릴게요. 작업을 어느 정도. 잘은 못하더라도 있어 보이게.
블로그에 올라갈라니까 안 들어가지.
네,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
대문을.
네, 대문을. 이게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나고요.
글쎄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배치하는 것도 조금 꾸며놓으면 좀 도움이 됩니다. 좀 있어 보이죠?
음. 네.
예.
음.
그
그쵸? 예, 그렇습니다.
첫, 첫인상이 중요하다고 딱 들어와 봤는데 뭔가 좀 이렇게 화려하다. 그럼 더 들어가 보고 싶잖아요.
네. 그쵸.
예.
맞습니다. 그리고 막 여기 보면 막, 어? 오십이 명이 막 댓글 달고 막 사십오 명 이렇게 댓글 달고 막 하니까 여기 뭐가 있나? 뭐 해서 한번 들어갈 수도 있고 하죠. 예.
아.
이런 식으로 이제 한번 제가 한번 코치하는 시간을 있으면 하고, 근데 미리 요거 어떤 사진을 넣을 건지는 준비는 해 놓으셔야 됩니다.
아, 이건, 이건 좋은 것 같은데, 이건.
예. 예. 그쵸.
이런 애니메이션은 어디서?
아, 요거는 제가 여자친구가 해줬습니다. <laughs> 여자친구가 만화갑니다.
어. 아우, 재밌겠다.
그래서 재밌겠죠?
네.
네. 네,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제가 해주, 해, 해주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렇게 해드렸었어요.
네.
그래서 대표님도 뭐 좀 준비해 놓으시면은 제가 이렇게 해드렸거든요. 후원에서도 이렇게 해드렸어요. 괜찮죠?
네.
이렇게 하고
자, 이제 오늘부로 페이스북에다 열심히 올리는 거는 이제 그런 수고는 블로그 쪽으로 와서, 블로그 쪽으로 가서 하시면 훨씬 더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드렸거든요. 그 심플하면서 괜찮잖아요.
네, 아주 좋아요.
그냥 이제 블로그 하실 거면은 이런 식으로 조금만 꾸며도, 요거, 요거는 이제 탈모인데 탈모도 이런 식으로 꾸며줬거든요. 그냥 이렇게 좀 탈모인데 이제 머리에 좀 <laughs> 이제 이미지를 달라 그랬어요.
음,
그래서 이거 꾸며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괜찮겠더라고요.
네. 좋네요.
네. 그래서 미리 좀 준비해 놓으시면은 시간 좀 내서, 아니 미리 좀 주시면 제가 디자인 해놓고 와서 바로 세팅하시면 되니까요.
음,
그리고 지난번에 프레시
시간 많이 안 걸려요.
음.
플러그인이 안 된다고 했을 때 누구만 해가지고.
이것도 굉장히 유용하네요.
네.
포토 에디션.